나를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그놈의 정 때문이야. 쌓인 정 지우려고 애를 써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쓰라린 상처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냐. 사랑이냐 지우면 되지 그놈의 정 때문이야. 박수! 감사합니다. 헤이 헤이. 자, 이 노래는 내가 편안하게 부르고 싶은 목소리로 부르면 안 돼. 처음에는 아주 저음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 중간에 높아지는 음을 자연스럽게 소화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소절을 아래로 미치도록 화가, 이래야만 너를 보고 있어. 여기를 잘할 수 있어. 미운 정 때문이야. 손을 잡고 보는 내가 미워서 눈물이 앞을 가리네. 하나, 둘, 셋, 넷. 아픈 사랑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더냐. 마음이야 달래면 되지 그놈의 정 때문이야. 그놈의 정 때문이야. 잘하셨습니다. 힘찬 환호성과 함께 박수! 고맙습니다. 남편이 남편이 아내를 볼 때 아내는 너무 편해 보여. 그죠? 남편 입장에서 볼 때. 야, 나는 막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바람 불고 막 그러면 회사도 안 가기 싫은데 우리 와이프는 안 나가도 좋고 가만히 보면은 늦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노래교실이나 하나 갔다 오고 <laughs> 친구가 또 부르면 막 또 수다 떨다가 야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또 끊고 들어올 때는 또 막 수다하다가 야 집에 들어왔으니까 조금 이따 다시 전화할게. 옷 갈아입고 전화하고 뭐 하루 일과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느 날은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어. 응? 그랬더니 하나님이 뽕 하고 나타났어. 그래갖고 하나님 다리 바지가랑이를 잡고 늘어지면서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 하루라도 좋으니까 내가 좀 아내의 역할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바꿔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까짓 거 하나 못 들어주겠어? 야 그거 어렵지 않아. 내가 바로 바꿔줄게. 하고 띵 하더니 내가 아내의 몸으로 쑥 들어간 거야. 남편이. 그리고 딱 보니까 그대로 눈이 검게 내리는 거야. 아이고 야 진짜 너 회사 안 가도 되면 진짜 기분 째진다. 응. 그러고는 늦잠 자려고 보니까 어머나 시간이 다 됐는데 이것들이 학교 가야 되는데 일어나지도 않는 거야. 어? 그래갖고 폴딱 일어나서 빨리 얼른 일어나서 학교 갈 준비하라고 하나 깨워놓으면 둘째가 안 일어나고 둘째 깨우면 첫째가 뒤비져 자고, 응? 남편은 또 어제 간밤에 숙취에 쩔어가지고 일어날 생각도 않고, 그러니까 그냥 고함고함을 지르면서 빨리 일어나라고 얼른 세수하라고 학교 늦는다고 회사 늦는다고 막 해가지고 밥 준비하면서, 응? 애들 그냥 눈 비벼가면서 밥 한 숟가락이라도 더 먹이려고. 그랬더니 막 남편은 와이셔츠 어딨냐, 팬티는 어딨냐, 넥타이는 어떤 거 메고 가냐 했었고, 그거 신용 들을냐, 그자는 시중 들을냐, 반찬할냐 막 정신이 없는데 또 첫째는 학교 늦는다고 난리 난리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야 밥하다 말고 야 빨리 엄마 차 타, 엄마가 데려다 줄게 하고는 차 태워갖고 갔더니 겨우 턱걸이로 그냥 쑥 꼬린 했는데 보니까 점심밥을 또 안 싸갖고 온 거야. 아유, 집에 가서 또 도시락 하나 싸가지고 출근시키고 났더니 세상에 쓰레기 더미가 한 더미야. 어? 그것도 채 치우지도 못하고 좀 한숨도 돌리려고 하던 찰나에 뒷집 아줌마가 전화 왔어. 오늘 박미현 노래교실 안 가? 그러니까 아이 또 가야지. 노래교실 안 가면 돼? 여자들은요 꼭 두 곳은 가야 돼요. 첫째 박미현 노래교실. 이거는 박미현은 전국에서 나를 15군데밖에 못 만나. 제가 이빠이 뛰어도 15군데밖에 안 돼. 진짜 그래. 하루에 3군데 많이 뛰는 거야 진짜. 3군데 제가 15군데를 뛰는데 전국에서 지금 줄을 서 있는데도 못 만나. 왜? 한 번 가면 막 30년씩 붙들려 있으니까. 어? 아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이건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전생에 나라를 3번쯤은 구했기 때문에 나를 만난 줄 알아요. 어? 그래서 박미현 노래교실에 또 가는 거 알죠? 두 번째는 찜질방에 가요. 찜질방에.
이 두 군데 돌아다니지 않으면 사회생활을 안 하잖아. 그러면 일단 뭐 되냐? 가정에서 우리 아들과 남편들에게 해가 와. 무슨 해가 와? 스트레스 쌓이니까 그냥 소금을 팍팍 뿌리고 그냥 다시다를 팍팍 뿌려가지고 그냥 애들 건강에 해쳐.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뭐 노래교실 오고 싶어서 와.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나오는 거지. 아이고 진짜. 그거를 남편이 알아줘야 해. 그래도 어떻게 그래도 가야 되니까 장동에서 가장 화려한 옷을 입고 탁 입에다가 괜히 바르고 빼짝빼짝 신고 랄랄룰루 랄랄룰루 와서 또 앉아서 노래 한 곡 부르고 가야 사회생활이 되는 거잖아. 그렇죠? 네. 그리고 가려고 그랬더니 또 옆집 옆에 있는 또 친구가 야 점심 먹고 가. 야 안 돼. 나 가가지고 애들 학교에서 돌아오기 전에 얼른 간식 준비해서 걔네들 있잖아. 그 먹여갖고 또 학원 보내야 돼. 오늘 미안해. 다음 주에 밥 먹자. 정말 밥도 못 먹고 그러잖아요. 남편이 생각할 때 아내는 맨날 시간만 나면 밥 먹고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그죠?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막 전국 애들이 와가지고 한바탕 먹고 어질러 놓고 그리고 또 학원 가고 학원 갔다 오는 사이에 나는 빨래해야 되고 한 판만 빨래 돌려 여러 판 돌리고 또 개키고 그러는 사이에 남편은 두 발로 걸어 나가더니 나 들어올 때는 다섯 발로 기어. 다섯 발. 발은 네 개인데 하나는 어떤 건지 나도 모르겠어. <laughs> 다섯 개로 기어 들어와요. 기어 들어와. 그래갖고 술 냄새 풍풍 풍기면서 막 아우 자기야 술 냄새나. 아유 좀 양치 좀 해. 아 좀 바지 좀 벗고 자. 양말 좀 벗어. 바지 좀 벗자. 안 돼요. 이 바지는 우리 와이프 외에는 절대로 벗길 수가 없어요. 아유 내가 우리 자기 그러니까 내가 진짜 미워할 수가 없다. 자기야 나와 바지 벗자. 응? 벗겨가지고 재워놨더니 금세 잠이 깨더니 그냥 나를 옆구리를 찔러대는 거야. 안? 왜? 알면서 뭘 알아? 나 피곤해. 안? 아 자기야 나 하루 종일 힘들었어. 아, 집에 있는데 뭐가 힘들어? 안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또 남편의 청을 들어줘야지. 어떻게 하겠어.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어. 여자 계속 하고 싶겠어? 하느님을 다시 불렀어. 하느님이 뿅 하고 나타나니까 나 아내 너무 못 듣겠다. 아우 저 그냥 남자로 다시 돌려주세요. 앞으로 내가 잘하고 살 테니까 남편으로 돌려달라고 그랬더니 이제 여자의 마음을 알았느냐? 여자도 울고 먹는 게 아니라는 거. 그래, 네 소원대로 내가 다시 남자의 몸으로 돌려줄 테니. 그런데 어떻게 하냐? 10달 후나 가능하겠다. 아니 왜 10달 후요? 그랬더니 너는 지난밤에 임신을 했느니라. 어떻게 어떻게.
하루 하루 아내 역할을 한 것뿐인데 그 사이에 임신이 돼버렸대 진짜. 그래갖고 어쨌거나 10달 후에 가능하대. 자, 우리가 남편인 아내 역을 해보니 아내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고, 역시 아내 역시 남편은 맨날 자기 좋아 술 먹고 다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1년 365일 중에 내가 먹고 싶어서 마시는 날, 내가 먹고 싶어서 저녁을 먹고 들어가는 날이 몇 번이나 될까? 그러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있어. 50살이 이제 넘잖아? 그러면 남편이 꼬박꼬박 해서 집에서 밥 먹는다고 호칭이 바뀌어. 한 끼도 안 먹는 남자는 아주 극존칭을 써서 영식님. 영 안 먹는다 이거야. 식 먹을 식. 한 끼도 안 먹는다고 그냥 영식님. 한 끼 먹잖아 그러면 하나 강등이 돼. 일식시. 두 끼 먹잖아 그러면 또 하나가 강등이 돼. 응? 두시가 두시가 이렇게 불러줘. 세 끼 먹잖아 삼식새끼. 응? 삼식새끼 먹었대. 삼식새끼. 그런데 세 끼 먹고 또 간식 먹잖아 그러면 갓나 새끼. 새끼 먹고 간식 먹고 야식까지 먹잖아 그러면 종갓나 새끼. 종일 먹는다고 종갓나 새끼. 새끼 먹고 간식 먹고 야식 먹고 그러죠? 희도 때도 없이 계속 냥냥 쩍쩍쩍쩍 먹는 남자. 이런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새끼 먹고 간식 먹고 야식 먹고 종일 쩍쩍쩍쩍쩍 먹어대면서 아내는 쳐다도 안 보는 남편. 쌍놈의 새끼. 그런 배움이 없는 소리는 허덜덜 매다. 우리는 항상 그래도 당신 덕에 정말 평생 내가 전생에 나라를 3번 구해야 만난다는 박미현 노래교실에 그것도 가장 우리 집에서 가까운 사당 제2지점에서 만날 수 있음에 다 당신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응? 이렇게 살아. 알았지? 뭐 다른 놈 만나면 뭐 대수가 있는 줄 알아? 그놈이 그놈이요. 진짜. 목사님이 설교 도중에 그랬다는 거요. 응? 내가 전생에 한 명도 지금 이 세상에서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사람, 솔직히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 있죠. 있어. 말을 표현을 안 할 뿐이지. 내가 밥을 3번 썼는데 지는 한 번도 안 써. 내가 언젠가 살 때까지 내가 한번 볼 것이다 하면서 그런 사람 있지? 그런데 저쪽 구석에서 할머니 하나가 손을 들더래. 아니, 어떻게 하길래 그렇게 천사의 마음이시네. 한 명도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요? 있기는 있었는데 다 뒤지고 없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랬어. 다음 생에도 남편을 만나고 싶은 사람 손을 들으니까 아무도 안 하는데 그 할머니만 손을 들어. 그래서 할머니 말씀 좀 해보라고. 어떻게 사시길래 우리 모두가 정말 본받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살아봐, 그놈이 그놈이요. 응, 어차피 길들여진 놈이다. 정든 놈이 나은겨. 잘 하고 사거든. 바로 그놈이 이놈이요. 그놈의 정 하고 더 해놨어. 전설 따라 산설 믿거나 말거나 나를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그놈의 정 때문이야. 쌓인 정 지우려고 애를 써봐도 눈들이 앞을 가리네. 쓰라린 상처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냐. 사랑이냐 지우면 되지 그놈의 정 때문이야. 박수! 감사합니다. 헤이 헤이. 자, 이 노래는 내가 편안하게 부르고 싶은 목소리로 부르면 안 돼. 처음에는 아주 저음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 중간에 높아지는 음을 자연스럽게 소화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소절을 아래로 미치도록 화가 이래야만 너를 보고 있어. 여기를 잘할 수 있어. 미운 정 때문이야. 정을 잡고 보는 내가 미워서 눈물이 앞을 가리네. 하나, 둘, 셋, 넷. 아픈 사랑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더냐.
마음이야 날 내면 두지 그놈의 정 때문이야. 그놈의 정 때문이야. 잘하셨습니다. 힘찬 환호성과 함께 박수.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노래는 저거 한두 번만 따라 불러도 금방 감을 잡아요. 어? 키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몰라서 못하는 노래야. 한 번만 잘 따라가면 그 다음은 저절로 돼. 근데 이 노래를 보통 볼 때는 봐봐. 나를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이렇게 나가야 그놈 여기를 할 수가 있는데 보통 나를 보면 이렇게 안 해. 너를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그놈 여기를 못 올려. 그래서 한 포인트. 여러분, 제가 안 가르치고 그냥 한번 부르고 넘어가는 것 같지만 요런 한 포인트가 여러분 노래를 부르는데 아주 쉽게 따라하게 해준다고. 알게 모르게 스미듯 가르쳐주지 않나? 알아? 나를 보면 화가 이래야지. 너를 보면 화가 난다. 그렇죠. 알았지?